뭐라고?
개꿀맛.
물이? 물이 개꿀맛이야?
응.
그런 거 어디서 배워?
소나 야채 개무시하네.
<laughs>
여보.
가자!
가자.
가자, 가자. 잠깐 우리 연아 보자. 연아 보자. 연아 귀여워.
이쁜 연아, 소나도 이뻐.
써나야 모자 들고 가고 싶네. 응?
그거 연아 거.
응.
여기 현금까지.
아니야, 거기 현금밖에 안 되잖아. 응. 귀여워.
찌찌.
선아, 선아. 예뻐, 선아 예뻐. 귀여워. 신발 너무 예쁘네.
예쁘지? 엉덩이
<laughs> 요즘에 선아가 엄마한테 나나라고 해요.
나나, 나나,
그 장모님이 나나 나나 이렇게 부르거든요. 그래서 선아가 나나 나나 그래요.
나나,
선아야, 나나. 선아야, 나나.
나나,
<laughs>
나나, 나나.
나나.
맞다.
따따 나나. 일본말 먼저 배우네. 응.
응, 그리고 나나, 나나 엄마를 마마, 마마.
응. 응. <laughs>
그리고 말투도 나나, 나나, 나나.
귀여워. 밤에 이렇게 나오는 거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.
진짜 오랜만이다. 어? 처음인가? 아, 네, 나 4시 나오는 건 처음이야.
이렇게 4시 나오는 거. 선아야, 자전거 조심, 자전거. 아이고.
뭐?
선아야, 아빠 옆에 있자. 엄마가 좋아? 아빠 옆에, 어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응, 응. 응.
大丈夫、大丈夫、ごめんね。
그 베이비 의자 달라고 할까? 의자 달라 할까?
아, 괜찮을 거야.
귀여워. 에이구, 선아, 선아. 의자 달라 하자. 의자. 콧물 닦자, 코 닦자. <laughs> 코 닦자, 코 닦자. 선아 이제 먹을 준비하세요. 먹을 준비하세요.
그러니까 계속 때까지 한다고 했잖아.
그러니까. 아빠 닦아줄게. 아빠 해줄게. 응, 아빠 해줄게. 혹시나 여행이 이제 돼가지고 일본 오시면 뭐 사이제리야 여기 오시면요, 피자 이런 것도 막 400엔, 500엔 이렇게밖에 안 하고, 여기 오시면 꼭 드셔 보셔야 되는 게 이거 아마 맞지 여보? 미라노 후도리아. 요게 제일 맞지?
응?
여기 있네, 인기 넘버원. 이게 그리고 이거 다 인기 넘버원 적혀있죠 진짜로.
이거 맛이 이게 오이시, 이게 오이시요.
이것도 300엔 밖에 안 하는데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네.
鳥だろう。
ブロッコリーじゃないよ、鳥ですね。
はい。
<laughs>
2個で大丈夫です。
これ多めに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？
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すみません。
세금 포함해서 300엔인데 이거 5개 들어있거든요. 이 한국으로 치면 약간 교촌치킨 맛 나는 거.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아, 미안. 응, 미안, 미안, 미안.
뭐 전체적으로 싸고 괜찮습니다. 올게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여보, 연아 내가 들게. 여보 편하게 먹어. 나는 밥 먹고 왔으니까.
귀여워. 예쁘죠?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귀여워. 야, 여보 머리 잘 어울리네.
응?
머리 잘 어울리네.
진짜?
응, 응, 응.
앞머리? 괜찮아?
야, 무슨 천사세요? <laughs>
나나가 아니지, 선아지?
둘 다. 이야, 똑똑하네. 이야, 똑똑하네, 선아. 먹어, 또 먹고. 자, 샐러드.
엄마.
엄마! 여보, 그 좋아하는 거, 동글동글한 거 시켰어?
그건 뭐였지?
그래, 동글동글한 거, 파스타.
아라비아따?
또, 子供用のスプーンとフォーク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와, 와, 와.
熱い、熱いから、천천히. 뜨거우니까 천천히 먹어. 熱い。
뜨겁네. 응.
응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고자이마스. 자, 자, 선아.
엄마.
<laughs>
그래, 다행히. 엄마. 뜨겁지? 어, 닦아줄게, 닦아줄게. 응. 고마워.
아, 그렇게 안 뜨겁다. 선아야.
여보,
응?
아무것도 못 먹는 거랑 아무것도 못 마시는 거 선택해야 되면 뭘 선택해?
응. 응. 아무것도 못 먹는 거.
진짜? 나는 무조건 아무것도 못 마시는 거.
나는,
죽어. 사람이 물 못 마시면 죽어. 근데 안 먹어도 안 죽어. 그리고 여보, 진짜 목이 말랐을 때, 아, 맞지?
응, 그러니까 나도 맛있는 거. 그러니까 나도 맛있는 거. 맛있는 게 좋다고.
맞지, 맞지, 맞지. 맞아. 그래야 돼. 나 진짜 뭐 못 마실 때가 제일 힘들어.
응. 자, 나는 먹는 게 귀찮은 사람이니까 모든 게 그냥 맛있는 걸로 맛을 다 느껴줄 수 있게 만들었으면 좋겠다.
그런 사람이 있어.
한국에.
아니다. 그냥 뭐 약만 먹는 사람이 있는 거 알아, 요즘? Supplement 같은 걸로 생활하는 사람이 있어.
응. 여보 파파 아니야?
어?
<laughs> 응.
선아, 야채 개무시하네?
<laughs>
아니, 선아를 또 있었다.
아야, 선아 야채 얼마나 좋아하는데. 아이, 아이.
이게 마지막이겠지?
응, 이제 끝.
여보, 이걸로 얼마라고 생각해?
2500엔?
아니야, 3,000엔, 2950원. 너무 싸다.
그러니까 이거 다 해봐야 이거 3만 원, 3만 1,000원, 3만 2,000원.
너무 싸다. 우버이츠 모스버거 하면 하나로 끝인데.
음. 그러니까.
아니, 나는 야채 안 먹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야채가 많아, 나나.
<laughs> 집 앞인데. <laughs> 빨리 연어도 커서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.
아, 근데 그러면 너무 힘들겠다. 힘들겠다. 여기서 투면이나 먹고 싶어 하는 애가 있다고 생각해봐.
응.
아, 뜨거워. 와, 이거 아직 주면 안 되겠다.
응, 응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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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사나 이거.
아, 그니까. 아, 아니, 그거 아니, 그거 말고.
여보, 여보, 여보. 응. 소나 따라오네. 소나 따라오네. 소스, 소스.
소스 일어나요.
일어나.
응.
뜨겁다.
응, 괜찮아. 뜨거운 게 좋아.
조심, 조심.
엄마! 맛있겠네. 엄마, 아, 엄마.
음나. <laughs> 여보. 여보도 이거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잖아. 숟가락에 이렇게 막 갖다 대고 막 비벼 비벼 먹잖아.
그 에비스에서만.
어.
집에서는 절대 안 해. 에비스에서, 그러니까 회사에서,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식사할 때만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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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냥 이거 젓가락으로 후루룩 먹는 게 더 맛있지 않아?
아, 그러니까.
이렇게 먹어. 응.
누구랑 먹는지가 중요해.
응. 오빠랑 먹을 때는 우아하게 안 먹네.
응,
편하게 먹네.
응. 너무 편하게.
맞지 여보? 이게 맛있지.
응.
이거 진짜 한 번씩 교촌치킨 생각날 때 그냥 여기 가서 이거 먹으면 됩니다.
고마워. 엄마,
<laughs> 잠깐만, 소나 먹어, 소나 먹어.
엄마. 소다 먹어, 소다 먹어. 괜찮아, 이제.
뭐라고? 뭐라고?
개꿀맛.
물이? 물이 개꿀맛이야?
응.
그런 거 어디서 배워?
여기, 여보, 저기 사이제리야 물 나오는데, 오이시 미즈라고 적혀있어.
음, 음. <laughs> 인정.
응, 인정. 쌉 인정.
응, 쌉 인정. 야채 먹고 싶다.
다 먹어, 다 먹어.
음, 음,
몸에 좋은 거 다 먹어.
맛있네.
아, 엄마가 먹으래.
메론판타.
아,
소나, 소나, 메론판타.
아, 싫대.
아이, 귀여워.
싫대. 이게 시원시원가 싫은가 봐.
아까 저 표정 진짜 웃겼는데.
어. 음! 싫대. 다행이네. 선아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니까. 선아, 평생 먹지 마요. 응? 이런 거 먹으면 안 좋아. 몸에 안 좋아. 또 먹게.
아, 배부르다.
또 먹게.
여보, 디저트 먹을래?
그럴래?
그럴래?
응.
어.
먹고 싶어, 여보도.
어, 뭐, 아, 근데 너무 배부르긴 한데.
아, 그럼 일어나. 집에서 좀 편안하게 먹자.
여보, 디저트.
집에서 편안하게.
어, 근데 여기 맛있잖아. 디저트 안 먹고 싶어?
맛있는데 뭔가
응.
집중 에서 못 먹잖아. 그래도 할래?
예, 일단 집에 갈까?
응, 가자.
예. 자, 여기서 바로 오시마이 하자. 아우, 잘 먹었습니다. 여보, 선아야, 일로 와봐. 선아, 일로 와봐.
하나, 봐봐.
봐봐.
하나, 봐봐. 응?
<laughs> 나나, 나나, 나나.
음메? 하나, 봐봐. 안녕해야지.
안녕.
오시마이.
오시마이. 선아, 오시마이. 오시마이. 빠.
하나, 여기 들어오면 진짜 큰일 나.
아, 진짜? 응.
너무 재밌어서.
<laughs> 여보, 잠깐만, 근데 여기 잠깐만 봐줄래? 잠깐만 봐줄래, 여기? 저쪽으로 잠깐 가줄래? 어. 선아, 거기 있다. 여보, 이 패션이 이거 잘못 보면 이거 할머니 같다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걸 소화해버리네.
아니, 바로 집 앞인데 할머니 여기 괜찮잖아.
이야. 어. 아니, 근데 이걸 소화해버리네. 이야,
<laughs> 뭔데? 할머니 패션.
귀여워.
집에 안 간단다. 어, 봤어? 지금?
<laughs>
이렇게.
선아야, 집에 가야지. 선아야.